오늘도 여러분께 가장 핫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새로운 드라마 폭삭속았수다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식상하다는 일부 해외 반응도 있었지만 이번 작품을 보고 많은 시청자들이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꿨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점이 글로벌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폭삭 속았수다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반세기에 걸친 한 여성의 삶과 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특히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시대극이라는 점에서 기존 드라마와 차별점을 두고 있는데요. 한국적인 정서를 깊이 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외 시청자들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제주도의 전통문화, 생활 방식, 그리고 자연 경관이 아름답게 펼쳐지면서 시청자들을 과거 여행으로 초대하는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들은 보통 전 회차가 한 번에 공개되는데 이번 작품은 이례적으로 삼 주에 걸쳐 공개되는 방식이 선택되었습니다. 그만큼 넷플릭스가 이 작품에 거는 기대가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제작비만 무려 육백억 원이 투입되었다고 하니 스케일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세트장 역시 당시 제주도의 모습을 최대한 재현하기 위해 꼼꼼하게 준비되었으며 의상과 소품 하나하나에도 세심한 신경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공개된 지 단 사 일 만에 전 세계에서 삼백육십만 명의 시청자를 확보하며 넷플릭스 비영어권 드라마 부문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홍콩, 일본, 볼리비아 등 스물네 개국에서 넷플릭스 탑텐에 오르며 K드라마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했는데요. 이러한 인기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작품의 높은 완성도와 감동적인 이야기 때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오티티 콘텐츠 순위를 집계하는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폭삭 속았수다는 비영어권 작품을 넘어 전체 넷플릭스 오 위에 오르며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류의 힘 다시 한번 증명된 순간이죠. 그렇다면 이 드라마가 해외에서 이렇게까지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폭삭 속았수다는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가 아닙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어지는 시대적 배경 속에서 한국인의 삶과 가족사를 섬세하게 그려내면서도 그 안에 보편적인 감동과 공감을 담았기 때문인데요. 비록 제주 방언과 한국의 역사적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해외 시청자들은 이를 뛰어넘어 이야기의 깊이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전쟁 이후의 사회 변화, 여성들의 삶의 변화 등을 현실적으로 묘사하면서 역사적 배경에 대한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강렬한 캐릭터입니다. 주인공 애순은 시대를 앞서가는 강인한 여성으로 천구백육십 년대의 보수적인 사회에서도 자신만의 삶을 개척해 나갑니다. 이처럼 시대와 맞지 않는 당찬 캐릭터는 현대 시청자들에게 강한 공감을 불러일으키죠. 애순의 삶을 통해 여성의 독립과 꿈을 향한 도전이라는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희생자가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강한 주인공으로 그려지며 많은 여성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섬세한 제목 번역입니다.
원래 제목인 폭삭 속았수다는 제주 방언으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해외 시청자들을 배려하여 영어 제목은 When Life Gives You Tangerines로 인생이 당신에게 귤을 줄 때로 번역되었습니다. 이는 인생이 당신에게 레몬을 줄 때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라는 격언을 제주도의 귤로 변형한 것으로 드라마의 따뜻한 메시지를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해외 시청자들은 제목에서부터 이 작품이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깊은 의미를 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아름다운 영상미입니다. 폭삭 속았수다는 제주도의 사계절을 생생하게 담아내며 그곳에서 펼쳐지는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더욱 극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드라마를 본 해외 시청자들은 한국의 시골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특히 제주도의 돌담길, 푸른바다, 감귤, 농장 등 자연경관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감성적인 장면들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이렇게 흥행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 바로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입니다. 여주인공 애순 역을 맡은 아이유는 나의 아저씨 호텔 델루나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아이유의 연기는 너무 생생하고 강렬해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아프다라는 극찬을 보냈죠. 특히 그녀의 표정 연기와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돋보이며 많은 시청자들이 그녀의 연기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남자 주인공 관식 역을 맡은 박보검 역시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연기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두 사람의 로맨스 또한 억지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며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톰스 가이드에서는 이 드라마는 모든 걸 제대로 보여주는 K-드라마다. 로맨스와 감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봐야 할 작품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인도의 인디아 투데이는 아이유의 연기는 그녀의 필모그래피에서 최고의 연기다. 박보검과의 케미는 마치 수천 개의 연애 편지를 담은 듯한 깊이를 가지고 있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새로운 에피소드가 공개될 예정인데요. 과연 남은 이야기에서는 어떤 감동과 반전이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주세요. 오늘 전해드린 소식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와 감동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